어, 저희 농관원이 그 농업인에게 인정을 받고 또 소비자에게 신뢰받는 그 건강하고 활력 있는 조직으로 이렇게 만들어 나가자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저희 직원들과 함께 그렇게 갈 수 있도록 공감대를 형성하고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. 사전 예방적 사전 교육, 홍보, 계도 이런 쪽으로 이제 많이 중점을 둬서 실제적으로 우수한 농산물이 시장에 좀 더 많이 나갈 수 있도록 하고 소비자가 신뢰할 수 있도록 하는 이제 그런 부분으로 포커스를 맞춰 나가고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제가 여기 와가지고 이제 좀 역점을 두는 부분은 아직 이제 계속 그 파악하고 이렇게 하고 있지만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저희 농관원은 그 현장 농정기관이지 않습니까? 그렇게 돼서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게 현장 대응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현장에서 어떠한 일이나 사건이나 이런 게 터졌을 때 조기에 탐지해낼 수 있고 그것이 바로바로 그 관련 부서나 또 이제 전달이 되고 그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대응해 나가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유지해 나가는 게 저희 조직에서는 어떤 것보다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안전성, 안전성 조사라든가 원산지 단속이라든가 아니면 또 이력제 점검이라든가 병원체 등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거기에 기반을 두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 현장 역량을 강화하는 거 중점을 두고 있고요. 그것을 위해서 어 지금 다음 주부터 저희가 그 현, 전국의 백십칠 개 소장님들 하고 또 상부하급 저희 조직의 가장 핵심입니다. 어떻게 보면 가장 핵심적인 어, 그런 역할들을 하는 분들인데 그런 분들께 어, 그 현장에서의 대응 그 여러 가지 그 사무실 운영뿐만 아니라 또 그 대외 관계라든가 또 조직 운영이랄까 업무 관련된 이런 거에 있어서 그 이 대응하는 게 뭐 어떠한 그 어떤 매뉴얼이나 이런 것만 갖고는 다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서로 모여가지고 그 여러 가지 예상 문제점들을 가지고 어떻게 대응할 거냐에 대해서 토론하고 대응 방안을 스스로 찾아나가는 아, 그런 이제 역량 강화 아, 워크숍을 이제 삼 회에 걸쳐서 어, 이제 추진을 하고자 합니다. 이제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저희가 그
결국은 이제 이 외식업체에서 교육을 좀 업자들인데 잘 시켜야 되는데 그런 게 좀 문제가 있는 것 같는데요. 앞으로 우리가 어, 그 외식업체 교육 홍보하는데 좀 더 집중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원산지 표시 앱을 개발해 놨기 때문에 거기에 입력을 하면요, 전부 다 원산지 표시하는 방법이 가르쳐 줍니다. 가르쳐 주니까 그 앱을 좀 활용했으면 좋겠고요. 앞으로 홍보 지도 좀 더 잘하겠습니다. 일단 단속하기 전에 우리가 홍보 지도부터 먼저 하거든요. 먼저 하고 난 뒤에 우리가 단속을 하기 때문에 억울한 경우는 발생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시행되는 것에 대해서 많은 우려들을 하셨고요. 그래서 뭐 유예를 좀 해달라 이런 말씀들도 일부에서 있었습니다만 일단 유예는 안 됐고 일월 일일부터 전면 시행이 됐는데, 어, 장관님께서도 늘 이제 말씀하셨듯이 원래는 좀 계도 중심으로, 어, 제도를 좀 이끌어 가보자라는 그런 말씀하셨고, 저희도 뭐 계도 중심이라는 게 사실은 사전 교육이나 홍보에 좀 집중을 하자라는 거였습니다. 그래서, 어, 작년까지는 사실은 좀 부적합이 마-, 많이, 많이 나왔던 시즌에, 시기에 그 부적합 다발 품목을 중심으로 안전조사를 바로 실시를 했었고요. 원래 같으면 그런 취약 시기에는 미리 그런 대상 품목들을 재배하는 농업인들을 일일이 방문해서 어, 농약 안전사용 기준을 좀 지키도록 그렇게 안내를 하고 지도를 했던 것이 좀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. 작년 같은 경우에도 사실 피엘에스 원래 전면 시행을 앞두고 한 오십사만여 명 정도 농업인들 대상으로 교육을 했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실제 작년에도 어, 십칠 년 기준으로는 부적합률이 일 점 구 퍼센트였는데 작년에 일 점 삼 퍼센트 포인트가 좀 떨어졌어요. 영 점 육 퍼센트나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저 뭐 교육, 사전 교육 홍보가 어, 상당한 효과가 있다는 걸 이미 경험으로 저희는 알게 됐고, 그래서 원래는 이제 교육 홍보에 좀 집중을 하다 보니까 실제 우려했던 것보다는, 어, 피엘에스의 어떤 그 부적합률이 상당히 좀 떨어지고 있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작년 같은 경우에는 그 총 칠만 오천 건을 계획을 했었는데 칠만 삼천삼백칠십일 건을 조사를 했었고요. 어, 그, 그걸로 보게 되면 한 십일 퍼센트 정도, 작년 같은 경우에 십일 퍼센트 정도 진도율에 한 뭐 이 점 육 퍼센트 포인트, 아, 이 점 육 퍼센트가 부적합이 나왔다고 하면, 원래도, 원래는 그보다 사실 진도가 뭐 조금 더 빠른 편이죠. 빠른 편이면서도 뭐 부적합률은 좀 낮아지는, 예. 실제로 생산 단계나 유통 단계나, 어, 같은 그런 현상.